웃을 때 잇몸, 웃을 때 잇몸, 잇몸, 아, 웃을 때 덧니?
거침없는 입담으로 팬들을 사로잡은 이 남자, 오전 오 기의 신인 가수의 팬미팅을 찾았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티엔 연예스테이션 시청자 여러분. 저는 가수 박시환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은근하게 귀엽고 은근하게 섹시한 차세대 발라더 박시환 씨를 만나보세요.
난 작고 어리석은 아이였고.
저는 합격을 드리겠습니다.
슈퍼스타 케이 파이브 뚫고 정상에 서게 될 단 한 명의 우승자 박재정 군입니다. 축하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
비록 이 등이었지만 가수의 꿈을 이룬 박시환 씨. 평범한 항만 작업 정비사에서 가수로 백팔십 도 다른 삶을 시작한 느낌은 어떨까요?
외모가 가장 먼저 <laughs> 바뀌었고요. 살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. 그리고 슈스케 이후로 이제 직업이 바뀌었죠. 항만 하역 장비 정비를 하다가 가수가 돼서 노래하면서 살 수 있게 된 게 가장 큰 변환점인 것 같아요.
오디션 프로그램 출신의 신인 가수지만 유독 고정 팬이 많다는 박시환 씨. 팬들의 메시지와 응원 열기도 대단한데요.
박시환, 사랑해. 사랑해요.
생애 첫 팬미팅이 있어가지고요. 오늘 많은 준비를 해서 왔는데 많이 기대가 되네요.
제가 듣기로는 삼십 초 만에 매진이 됐다고 하는데 기분이 어떠세요?
어, 저는 지금 처음 <laughs> 들었는데, 네, 어, 제가 확인을 미처 못했어요. 오, 진짜 빠, 이백오십 석인데. 삼십 초 만에 매진됐다 들었습니다. 정말 대단하십니다. 십 초요?
십 초 만에 이백오십 석을 매진시킨 그의 힘은 바로 이런 멋진 노래 실력과 수수한 팬 서비스 때문이겠죠? 와우, 댄스 아이돌 인기 못지 않은데요. 이번에는 분위기 좀 바꿔서 발라드로 팬들을 사로잡습니다. 시청자분들도 같이 빠져보실까요?